너 주변에 외국어 잘하는 사람 누구 있냐? 나나양 말고.
그냥
외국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이잖아 이 개새끼야.
외국어를 어쨌든 잘하시는 거잖아. 똑같은 말 아니야.
아니 그건 외국어가 아니라 외국인이잖아. 그건 모국어지 미친놈아. 아 맞네, 생각해보니까 페뉴님 한국어 잘하는구나.
그래.
아니 근데 그건 너무 선 넘었지 미친놈아.
외국어 잘하는 사람?
음.
아, 이분 외국어 잘하셔.
누군데?
아, 넌 처음 볼 수도 있을걸?
어우.
아, 이분 외국어 좀 하실걸? 내가 알기로?
누구시냐 근데 이분?
그러니까.
네 매니저분이야?
나도 이거 친추에, 아니, 친추에는 돼 있는데 처음 통화 걸어봐.
음. 다른 용무 중이신데?
아니, 이분 외국어 내가 알기로 일본어 좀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.
もしもし
씻고 계신 씻고 계신 것 같은데?
화장실이네, 씨.
아,
이거 화장실이네. 아, 씨.
뚜띠さんですか?
아 씨발.
아, 오하이오?
아니 국적이 어디신데 지금 오하이오야?
뭐야?
룩셈부르크 사시니?
캘리, 캘리포니아 です.
아니 캘리포니아야? 캘리포니아 지금 몇 시인데 오하이오야 지금?
캘리, 캘리포니아.
아,
셰프님, 셰프님 죄송한데 캘리포니아인데 왜 일본어를 쓰세요?
모르겠어요. 뭐야? 죄송해요. 아,
아 캘리포니아는 오하이오 맞긴 하네. 아홉 시 삼십이 분이 삼십이 분이구나.
맞네.
고증 미쳤네.
아,
너 근데 지금 일어났니?
음, 제, 아까 일어났어.
음, 지금 일어나서 좀 누워있다가 씻으러 들어왔는데 전화 오길래 <laughs> 일단 받았어요.
지금 씻고 있니?
네.
맞아 씻어.
음, 알았어. 씻고 올게.
그래.
음.
오늘은 진짜 할 게 없나 보구나, 진우가.
아, 할 거 없어. 하품 나온다. 아 나 오늘 밖에 부모님이랑 같이 나갔다가
음,
집에 돌아와서 잠깐 진짜 잠깐 자고 일어난 거라. 밤샐 것 같다 하거든.
거짓말하지 마. 여자친구지.
맞아.
이 개월.
여자친구지. 맞아?
맞아.
응?
오.
응.
오, 커, 커, 커.
엄청 큰데?
백옥 같은 피부에
응.
오, 나, 나 눈 돌아가.
오.
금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어.
아, 저, 뭐야, 코.
오,
에이, 너무 같다.
아니 씨발 나나양이라뇨.
<laughs> 더, 더 말해봐, 더 말해봐, 더 말해봐.
기분 상했어요.
아니, 진짜!
아니 씨 나나양이라뇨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뭐야?
나도 똑같은 그림 나오겠지?
어.
그래도 봐야겠지?
어.
나봐.
길.
길. 길.
길. 길.
아이씨.
어, 깜짝이야. 여기 왜 있어 얘. <laughs> 아니 뭐야 얘. 아씨.
그러니까 트위치 파트너는 아프리카 베스트 비제이는 느낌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.
다르지. 아니, 많이 다르지 않나?
음.
뭐가 달라?
베스트 비제이가 좀 더 어렵지 않나?
수익 분배를 더 많이 받지.
음.
하긴 그때 아프리카 베비는 막 뭐 올려야 되고 일주에 월요일 날 뭐 있고.
아, 조건 같은 게 있어. 숙제처럼?
음.
음. 헤헤. 고민이 있어.
여기 베비 출신 저 하나 아니냐고요? 저 베스트 비제이 아니었는데요? 저 아프리카 블랙리스트라서 베스트 비제이 한 번도 못 따라봤어요.
넌 뭐 했길래 또 블랙리스트를 먹었냐 거기서?
자세한 이야기는 김진우 유튜브 아프리카 베스트 비제이 신청을 봐주세요.
귀찮으니까 세 줄 요약 좀 부탁드려요, 호기님.
홍보 개잘해.
아니 프린세스 메이커 하는데 운영자가 와가지고 경고 띄우길래 딴 곳으로 가다가 네.
프린세스 메이커를 하는데 경고를 왜 띄워?
채팅창 지랄나서요.
음, 뭔 지랄이 났을까?
그 그런 게 있어. 프린세스 메이커 하면은.
궁금하다.
아니 프린세스 프린세스 메이커 보면은 그 뭐냐, 굉장히 선정적인 짤들이 몇 개 있거든?
말해봐봐라. 음. 음.
음, 음.
응.
<clears throat> 그거 보고 애들이 성욕을 주체를 못해서 지랄이 나가지고 채팅창에
아.
아주 바람직한 인터넷 방송 그 자체인데 그게 왜 경고감이지?
채팅창 관리 안 한다고.
오.
그래서 제 잘못이냐고 이게 어, 뭐라고 했다가 내 잘못이 맞더라고 생각해보니까. 그래서 제 잘못이 맞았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.
님들, 저 지금부터 노래를 부를 건데요. 키보드에서 손 떼시고 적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면 메모장을 키세요. 좀 다른 의미로 메모장에 적으십시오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좀 다른 의미로다가 메모장에 적으세요. 항상 말하지만 부담스럽습니다. 여러분들의 모든 주접은 저기 메모장에 적으세요. 너무 너무 부탁드립니다.
아우 깜짝이야 씨.
고요.
아 나 카톡 하느라 아 깜짝 놀랐네 씨. 아 존내 크는 소리 깜짝이야 씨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Life forever.
아, 오늘 김돌복 오늘치 목소리 다 들었다. 안녕.
너 병이라니까 씨.
C까지만 들어야지.
저 하늘에. 와, 요즘 이상형 월드컵 좋아졌다. 영상도 나오네. 물론 아까 뿡이과에서 봤어요. 잠깐만. 아니 아니 이분 그림 움직이는데? 개고수. 아니 무슨 내용인지 몰라도 벌써 가산점 들어갑니다. 가산점.
음, 붕장해.
뭐야? 아, 얘 아까 누구랑 왔길래 올라와 있지 갑자기? 얘 근데 클립 뭐냐?
난 찌질이야. 어떡해. 어, 어떻게 이럴 수 있어. 아니, 치킨이 내가 일주일 기다렸거든. 난 찌질이야.
야, 이거 되게 듣기 좋다.
난 찌질이야.
어우.
난 찌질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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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찌질이야.
어우, 듣기 좋아.
이 개월.
님들 네.
거기서 조금 더 내려가봐.
저도 파티 초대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
여러분 파티 초대 다 했으니까 그 파티 파티 초대 탭 눌러서 좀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나도 안 왔는데?
뭐, 뭔 소리야?
저도 안
누구야 방금? 방금 되게 어, 되게 못나.
죄송합니다.
오우 야.
아, 아니 아니 아니.
오우 야.
탭, 탭 누르면 어디 있어요? 파티 초대가?
그 아니 근데
오케이 오케이. 네.
감자 남은 게 없을까? 나 고깃국 너무 먹고 싶은데. 오 깜짝이야. 어 씨 뭐야 이거.
어 설마 형도 눈앞에서 갑자기 사람 나타났어?
아 차미님 디스코드 와요. 아 놀래라 씨.
나도 아까 샤미즈님 때문에 그랬어.
아.
아니 차미님 아니 왜, 아 여기 문 달려있길래 아니 문 달려있길래 이거 뭐지 하고 좀 열었는데 갑자기 뭐가 나와서 존나 깜짝 놀랐네.
아니, 아니 게임 접속하자마자 앞에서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개깜놀했네. 뭐야?
아니 나 이거 갑자기 와가지고 이거 문, 문 뭐지? 철문 달려있길래 여기 조사 안 했나 하고 이거 뭐지 하고 여니까 갑자기 사람 나와서 개놀랬네 씨.
아니, 아니 나는 방금 막 들어왔단 말이에요. 근데 갑자기 <laughs> 앞에 웬 간달프 있어가지고.
어 제발. 아 나 앞에 탄고구마 있어서 깜짝 놀랐네.
<laughs> 서로 개놀랐네. 오케이 오케이.
아니면은 그냥 감자. 뭐야 이거? 보임?
차비님 오고 있어요? 나 튕겼어?
저 왼쪽에 있는데요? 지금 지누님 왼쪽에서.
아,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죠. 사막지역으로. 사막지역 갑시다. 오잉?
네. 저 지금 집 앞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?
오잉?
이거 감자 씨앗 네 개 만들고서 두 개 남으니까 이거 두 개로 고깃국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.
어잉?